안녕하세요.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에 푹 빠진 영감 탐험가 필수적인 윤수입니다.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한국 더빙판은 현재 케이블 TV 채널인 애니박스, 애니원, 챔프에서 방영되고 있고 OTT 스트리밍으로는 제이박스와 시즌에서 방송 시간대에 상관없이 언제나 다시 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좋아져서 저 같은 직장인 30대 아저씨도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한국 더빙판을 손쉽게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일본 원판과 한국 더빙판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차기작 프리큐어가 방영되어도 유튜브가 저작권으로 이 컨텐츠를 삭제하지 않는 이상 일주일에 최소 한 편씩 이 컨텐츠를 제작하여 완결까지 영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에서는 일본 원판과 한국판의 성우분들 연기력 비교 같은 것은 결코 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일본 원판의 캐릭터 이름들이나 대사 등이 한국판에서는 어떻게 현지화되어 바뀌었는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はじけるキュアパパイヤ、これが私の物語。
톡톡 터지는 큐어 파파야. 이것이 나의 이야기.
あなたは？私は2年2組一ノ瀬みのり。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주연 5인방이자 큐어 파파야인 이치노세 미노리. 그녀의 성과 이름을 풀이 해석해보면 이치는 한자 하나 일자의 일본식 발음이고 노는 한자 가다 끼치다 쓰다 지자의 일본식 발음이며 세는 한자 여울 급류 뢰자의 일본식 발음이다. 미노리는 결실, 소득, 결과라는 뜻의 일본어이다. 즉 이치노세 미노리를 직역하면 한 방향으로 흐르는 여울의 결실라는 이름으로 해석할 수 있다. 여울이란 단어가 생소하여 검색해 보았다. 쉽게 말하자면 하천에서 물의 유속이 빠른 급류 구간을 여울이라고 이해하면 될 듯하다. 이치노세 미노리란 이름의 추가적인 해석으로 이건 나의 뇌피셜이긴 하지만 미노리의 프리큐어 컨셉은 열대과일 파파야이다. 열대과일 파파야를 검색해보면 파파야는 물이 잘 빠지는 양토에서 잘 자란다고 한다. 이치노세 미노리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해석하면 이치노세, 한 방향으로 흐르는 여울은 파파야가 잘 자라기 좋은 곳이고 미노리는 과일, 즉 이치노세 미노리란 한 방향으로 흐르는 여울에서 자라는 과일, 바로 파파야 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다.
説得力はある。
그쪽은요? 나는 2학년 2반이고 이름은 노열매라고 해.
한국판에서는 일본 원판 이름인 미노리에서 중간에 노를 따와 성을 노씨로, 또한 일본어 미노리를 한자로 다시 쓰면 앞에 일본어로 미 발음이 나는 한자는 열매 실자이다. 그래서 이름을 열매라고 한 것 같다.
おバカさんね。
黙って治療しろ、ドクターヌメリ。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빌런 4인방 중 하나로 미루기 마녀의 주치의를 맡고 있는 누메리. 그녀의 외형을 보면 알겠지만 디자인 컨셉이 해삼이다.
와우.
이름의 유래는 해삼의 피부가 점액질로 매끄럽고 끈적거리듯이 매끄럽다의 일본어 누메리에서 가져왔다고 한다.
한심하게 시리.
입 다물고 치료나 하시지, 닥터 미끄덩.
한국판에서는 캐릭터의 이름 컨셉을 그대로 해석하여 미끄덩이라는 좀 더 코미컬한 이름으로 바뀌었다.
あら。
バトラー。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빌런 4인방 중 하나로 미루기 마녀의 집사를 맡고 있는 버틀러. 이름의 유래는 집사라는 뜻의 영어 단어 butler에서 그대로 가져왔다고 한다.
어머나.
버틀러.
한국판에서는 일본 원판 이름이 영어 이름이기 때문에 똑같이 버틀러라고 하고 있다.
Wow.
이 부분은 꽤나 주관적인 감상으로 대사의 뉘앙스가 조금 다른 부분을 뽑아봤습니다.
そこはノンフィクションの棚。
ノンフィクション。
우리나라에서 재채기 할 때 나는 소리를 보통 에취라고 적듯이 일본에서는 재채기 할 때 나는 소리를 보통 하쿠숑이라고 한다.
フィクション、フィクション、ハクション、ハクション。
픽션의 일본 발음 휘크숑과 재채기 소리 하쿠숑이 얼핏 비슷하게 들리기 때문에 영어에 약한 마나치는 픽션을 재채기 소리 하쿠숑, 픽션 같은 느낌으로 이해한 듯하다.
저긴 논픽션 구역이야. 넌 픽션? 픽션! 픽션じゃなくてフィクション。 어? 픽션이 아니라 픽션!
料理中に手を切るなんておバカさんね。
요리만 할 것이지 손은 왜 잘라? 한심하게 시리.
あなたみたいな人がうっかり怪我をしたりするせいで、私の仕事が増えちゃって大変なんだから。
당신처럼 어이없게 다쳐오는 사람이 많으니 덩달아 나까지 일복이 터져 죽겠다고.
実はすごい空手家かもよ。 사실은 막 엄청난 무술소녀일지도. ふーん、まあまあやるわね。 뭐 제법 재주가 있네. マーメイド物語、すっごくトロピカってる。
え、トロピカ？
이 머메이드 이야기야. 엄청나게 트로피칼해요. 어?
트로피컬?
船を座礁させたって。ちょっと怖い。 배를 좌초시켜버렸다는데?
살짝 소름.
出てらっしゃい。やらねえだ。
어서 나오너라. 하지 않을래?
優しくやる気パワーを吸い取ってあげなさい。
우아하게 의욕 파워를 전부 흡수해버리렴.
あなたが行きなさい。네가 직접 가도록 해.
あなたならプリキュアになれるって。
너라면 프리큐어가 될 수 있다고.
あなたがいないって決めつけてた人魚だって。
네가 현실엔 없을 거라고 했던 인어도.
ひらめくフルーツ、キュアパパイヤ。
탐스러운 과일, 큐어 파파야.
プリキュア、パンパカパパイヤショット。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팡파카는 우리나라의 빰빠밤 같은 뜻이 없는 그저 소리를 표현한 의성어이다.
グランゾート。
이런 식의 의성어이며 큐어 파파야 필살기의 경우에서 팡파카는 여기에 팡파카와 파파야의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라임으로 맞춘 게 아닌가 싶다.
やれやれだぜ。
프리큐어 서프라이즈 파파야 샷!
みのりん先輩って呼んでもいいですか？みのりん先輩、プリキュアになれるんじゃないかな。すごいよみのりん先輩。みのりん先輩、みのりん先輩の小説。みのりん先輩、みのりん先輩。
마나츠는 미노리를 미노링이라는 애칭으로 부른다. 초면에다가 자기가 선배이고 언니인데도 이치노세 씨라고 성으로 부르는 것이 아닌 미노리 선배라고 이름으로 부르는 데다가 미노링이라는 애칭까지 쓰는 마나츠를 보며 미노리는
みのりん先輩って呼んでもいいですか？ちょっと真夏。別に構わないけど。
열매 선배가 직접 쓰셨다는 소설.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처럼 이름을 살짝 변형시켜 애칭으로 부르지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열매 선배라고 부른다. 다만 친근감의 표시로 일본 원판에서는 미노리를 친근감 있게 미노링이라고 부른 것처럼 한국판은 열매 선배가 아닌 열매 언니로 불렀으면 더 친근감 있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싶다. 예를 들면 열매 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라는 식으로 말이다.
なるほど。
おしまい。